夏の楽しみ方はいろいろあるけど、こうして演奏するのは格別さ。聞こえる波のリズムに乗って心のままに音楽を楽しむさ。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8월달에 1차로 실시될 prize 가차와 그와 함께 출시될 전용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prize 가차라고 한 이유는 이번 달에만 prize 가차가 3번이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1차 prize 가차에 관한 내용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하죠. 8월에는 수영복 마코토, 수영복 마호, 수영복 카오리의 전용 장비가 추가됩니다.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수영복 마코토입니다. 수영복 마코토는 1스킬 아쿠아 크로싱이 강화됩니다. 기본 개수는 그대로지만 수코토의 특성인 상대가 하나일 경우일 때 발휘하는 성능이 훨씬 강화됩니다. 데미지가 올라가고 반각 성능도 올라간 데다가 없던 물공 버프까지 가져왔습니다. 게다가 이 물공 버프는 무한 지속되는 버프죠. 변화하는 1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또 성장형 능력치로는 물공, 물크, TP 상승이 올라갑니다. 수영복 마코토의 전용 장비 출시를 기점으로 마코토라는 캐릭터는 완벽하게 1인 체제로 접어듭니다. 통상 마코토는 더 이상 인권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나락으로 떨어지지만 그만큼 전장 수코토의 힘이 엄청나게 강력해집니다. 1스킬의 반각 성능이 올라갔다! 라는 것만으로도 솔직히 놀라 자빠질 일인데 거기에 더해 무한 지속되는 물리 공격력 버프라니, 5번 행동할 때마다 한 번 휘두르는 1스킬의 빈도를 생각해보면 중첩 쌓기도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성장형 능력치도 미쳤죠. 솔직히 물공 물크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여기다가 TP 상승을 붙여주다니. 게다가 물공 증가량은 마코토보다 낮을지언정 물크 증가값은 마코토보다 높다는 것도 말이 안됩니다. 프리코네 오래 하신 분이라면 물공보다 물크 높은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건 잘 아실 거예요. 이로 인해 전장 만렙 기준 TP 상승 10과 함께 물크 189 증가라는 어마어마한 status 상승을 이뤄낸 수영복 마코토는 그냥 바로 이번 달 클랜전부터 기용됩니다. 실제로 물크가 떡상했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는 게 4단계에서 써도 크리티컬이 엄청나게 잘 떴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퓨전 합체에 성공한 수영복 마코토는 앞으로 몇 달 동안은 물리파티의 인권 캐릭터로서 군림하게 될 겁니다. 클랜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눈에 불을 켜고 뽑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용 장비 나오자마자 여신의 보석 때려박고 만렙해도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으니까 망설일 필요는 없습니다. 반면 클랜전에 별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크게 주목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아레나도 던전 EX3도 루나의 탑도 전부 적이 다수가 나오기 때문에 수코토가 활약할 무대는 클랜전 외에는 없으니까요. 이상 수영복 마코토의 전용 장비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는 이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영복 마호입니다. 수영복 마호는 1스킬 마호마호 썸머 프렌즈가 강화됩니다. 기존의 공격력 상승과 TP 회복 버프의 성능이 올라가며 TP 상승 능력치를 올려주는 버프가 추가됩니다. 변화하는 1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또 성장형 능력치로 마공, 마크, TP 소비 경감이 증가됩니다. 그런데 전용 장비 받은 수영복 마호의 스킬 구성을 한번 보면 세븐 크라운즈의 어떤 아줌마가 생각나죠? 그렇습니다. 크리스티나의 오버레이와 매우 닮은 스킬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쿠즈마처럼 미친 TP 상승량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크증된 버프가 따라 붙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TP 회복량을 비롯한 버프량이 좀 쏠쏠해졌습니다. 게다가 전장으로 TP 소비 경감까지 챙겨오게 되었으니까 이득인 건 확실하죠. 그래서 수영복 마호는 전용 장비를 받으면 마딜계의 크리스가 될 것이다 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평가는 얼추 맞았죠. 빠른 TP 주유로 유니온 버스트 사이클이 많이 올라갔고 화력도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세졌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뭐합니까? 냐루 손바닥 아닌데 수마호가 이렇게 떡상을 이뤄내봤자 절대로 냐루를 밀어내지는 못합니다. 제가 알기로 수마호가 냐루를 밀어낼 수 있었던 것은 마스터 셀리가 다시 나왔을 때 그때 한 번뿐이었어요. 물론 수마호가 전장받고 많이 세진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산중턱 정도밖에 못 올라왔죠. 마딜이라는 산의 꼭대기에는 여전히 냐루가 혼자서 으스대고 있다는 거죠. 거꾸로 말하면 냐루 새끼만 아니었다면 수영복 마호는 바로 마딜 1군 캐릭터가 되었을 겁니다. 화력 쏠쏠하고 TP 주유 좋고 전장 성능 끝내주지만 냐루의 미친 복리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마호마호 왕국의 은행은 복리이자가 안 붙습니다, 왕자님. 쿠루링빵! 다만 클랜전을 프로토로만 하신다 하는 분에게는 수영복 마호의 전용 장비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정한 화력은 확실하게 보장되기 때문에 프로토 유저시라면 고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리고 아레나나 다른 컨텐츠에서 쓰기도 참 애매한 게 유니온 버스트가 랜덤 타깃이기 때문에 아레나에서는 그 활약상이 불확실하며 루나의 탑 같은 데서도 그냥 다른 캐릭터 쓰고 말지 수마호를 전장까지 줘가면서 쓰기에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므로 나중에 마스터 셀리 나올 때쯤 돼서 수마호가 있다면 그때 한번 만지작 거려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한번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15분이 넘어가는 tactic입니다. 원펀이 되긴 하는데 실전율이 엄청 높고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립니다. 독해요, 독해. 나는 안 할란다. 이상 수영복 마호 전용 장비의 종합적인 평가는 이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영복 카오리입니다. 수영복 카오리는 1스킬 원심 열파가 강화됩니다. 데미지 계수가 2배 넘게 뻥튀기 되었으며 넉백 거리도 2배로 늘었습니다. 거기에 원래는 없던 스턴기까지 생겼죠. 다만 원래부터 범위가 넓었던 것도 있고 해서 범위가 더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변화하는 1스킬의 상세 계수는 이렇습니다.
또 성장형 능력치로 물공과 물크가 올라갑니다. 수영복 카오리는 1스킬의 화력이 강해지고 스턴이 생기고 넉백거리도 늘어난다는 3박자를 고루 갖춘 상향으로 인해 아레나에서 더욱 쓸모가 있어졌습니다. 확실히 쓸모 있어지긴 했는데 아레나는 지금 수오리보다 쟁쟁한 딜러들이 더 많아서 조금 경쟁이 심하긴 하죠. 그래서 조금 밥그릇 싸움이 과열되고 있었습니다. 그런 찰나 수영복 카오리는 아레나가 아닌 클랜전 멀티타겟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선보여줬습니다. 전용 장비로 1스킬의 화력이 많이 오른 데다가 원래부터 2스킬에서 주는 행동속도 증가 버프는 정말 달달했거든요. 당장 이번 달 사넴 타이탄 터틀을 상대로 기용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몇 달 뒤에 있을 글러튼과의 싸움에서도 활약하게 되죠. 다만 글러튼 이후로는 점차 쇠퇴하기 시작합니다만 배포 캐릭터가 이만한 활약을 해준다는 시점에서 이미 말 다 했습니다. 그래서 수영복 카오리는 아레나를 주로 하는 기시쿤에게도 클랜전을 주로 하는 기시쿤에게도 매우 유용한 캐릭터입니다. 어디에 데려가도 어느 정도의 활약은 보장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복각 이벤트만큼은 스태미나 꼴박해서 카오리 피스를 파밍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수영복 카오리는 다른 배포 캐릭터와는 격이 다른 캐릭터입니다. 이번 달만큼은 복각 이벤트에 진심 투자하시는 것도 고려해볼만 해요. 당장에 저도 여신의 보석을 좀 아끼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라 그렇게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번 달 전용 장비의 범용성만을 놓고 본다면 한정 캐릭터인 수코토, 수마호보다도 수영복 카오리가 훨씬 더 우선순위가 높아 보입니다. 당장 전용 장비 달고 아레나나 라스드래곤 잡으러 뛰어가보면 아, 사리뿌가 거짓말한 게 아니구나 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상 수영복 카오리의 종합적인 평가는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8월에 추가될 3명의 캐릭터의 전용 장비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prize 가차에서 가차를 돌린다면 누구의 메모리 피스를 선택하는 게 좋냐고요? 개인적으로는 수영복 마코토를 추천드립니다. 수영복 마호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사용 빈도로 놓고 보면 수코토가 훨씬 더 많이 사용되기 때문이죠. 게다가 5성 전장 만렙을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인 캐릭터인지라 메모리 피스도 굉장히 많이 요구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 추천은 노빠꾸로 수영복 마코토 피스를 받으라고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8월은 복각이 너무 많아서 뉴비분들에게는 힘든 여정이 될 수 있지만 낙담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2차, 3차 prize 가차에 관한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상으로 수영복 나나카 리뷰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뿌바!